부산 시민의, 부산 시민에 의한, 부산 시민을 위한 방송이 필요합니다. 누구도 차별 없는 방송, 누구도 소외 없는 방송. 본격 부산 시민 참여 방송, 부산탐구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부산을 정말 사랑하는 프로 참견러 시민 엠씨 조영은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모르고 살았던 부산 이야기, 우리 동네 소식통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성서 에프엠 너무 재밌게 즐겁게 잘 다녀왔죠? 아, 우리 한번 화이팅 한번 하고 다시 시작할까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네.
어, 밖에서 들어보니까 재밌는 얘기 뭐 굉장히 많이 나누시던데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네. 동래FM 얼쑤에서 우리 라디오 동아리가 어, 있는데 그 동아리에 우리 세 명이 들어봅시다 팀이거든요.
음,
이 팀에서 이제 라디오 녹음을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하는 날이에요.
아, 아, 어, 수다면 저도 한 수다 하거든요.
네. 네.
저도 같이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여기 이 공간만 비어 있으면 언제라도 오셔서 녹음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아까 뭐라고 하셨죠? 마을 방송국?
네, 수민동락 마을 방송국이에요.
어, 마을 방송국 그런 게 동네에 있었습니까?
네. 네, 아직 모르셨어요?
예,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아, <laughs> 사실 모르시는 분이 많습니다.
예. 예, 예.
<laughs> 네.
그러면 마을 방송국 얘기 좀 듣고 싶은데 좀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네. 물론이죠.
그럼 주민이 만드는 마을 방송국 동래FM 얼쑤 이야기 만나 보시죠.
보시죠.
그러니까 다들 경력 단절된 여성에서 재취업에 성공하신 분들이 모였습니다. 수민동락 동래 에프엠얼스에서 우리가 겪었던 경험했던 다양한 미디어 체험들이 사실 좋은 우리가 재취업을 하는데 네, 좋은 자양분이 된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자양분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우리 톡톡 마을 라디오 체험 교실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언니 오빠들한테 전 이런 게 좀 궁금해요 하는 게 있을까요?
언니 오빠야, 구구단 어디까지 외워야 해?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에서 하고 계시는 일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동래FM 얼쑤의 남인숙이라고 합니다.
네.
어, 제가 하는 일은 제가 좀 평소에 일 벌리는 거 좀 좋아해요. 그래서 주로 일 벌리는 담당과 어, 허드렛 일을 좀 맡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정둘선입니다. 사실 저도 이곳을 안 지는 작년에 알았거든요. 네. 이곳에서 하는 마을 라디오 제작단 교육이 있었는데 그 교육을 받고 라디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들어봅시다 팀을 만들어서 지금 라디오를 하고 있습니다.
마을 방송국이라는 건 저는 처음 들었는데 어떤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을 방송국은 마을 주민들이 직접 마을의 이야기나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야기를 방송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이웃집 아저씨 아줌마와 같이 사람들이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그 친근한 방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일단 친근한 방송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제가 호감이 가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이 방송국은 언제 개국을 했고 우리 주민들이 들으려고 하면 어떻게 듣는 건지 좀, 예, 알고 싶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 오월에 어, 이 공간이 생기면서 개국을 했습니다.
아, 예.
네, 동래에프엠을 어떻게 들을 수 있냐 하면요. 일단 스마트폰에서 구글 플레이에서 팟빵이라는 앱을 다운을 받으셔야 돼요. 근데 우리 동래FM 얼쑤를 들으시려면 <laughs> 인기 채널에서 찾으시면 안 돼요. <laughs> 검색으로 반드시 검색을 하셔서 찾으시면 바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
예, 저도 그러면 빨리 앱 깔아가지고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방송 제작이라고 하면 좀 전문적이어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제작하고 계신지 주민들이 직접 그것도 다 하시는 건가요?
예, 일단 저희는 마을 라디오 제작단 교육을 먼저 받고요. 그 아이템 선정이라든가 대본 작성, 녹음, 편집까지 저희가 직접 다 하고 있거든요. 물론 처음부터 다 할 수 있었던 건 아니고요.
모두가 방송 제작은 처음인 사람들이 다 오시거든요.
네네.
우리가 정말 방송이라는 게 접근하기 어렵고 모두 다 처음인데 이걸 이제 지역에서 가까이에서 좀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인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 특별한 자격 요건은 없이 누구든지 교육만 들으면 진행자든 엔지니어든 방송을 직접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방송에 관심 있는 주민들이, 부산 시민들이 많이 참가하, 참가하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방송 하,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 어떤 분들인지, 그리고 방송 내용은 주로 어떤 건지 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대부분 사십, 오십 대 혹은 육십 대까지 좀 저희들과 함께 하고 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우리 교육에 오시는 분들이 정말 라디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오고 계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는 고정적으로 한 네 코너 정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뭐 금방 했던 들어봅수다, 지영이네 라디오, 마을에서 뭐하고 놀지, 그리고 뭐 톡톡 라디오 체험 이런 식으로, 어, 코너를 좀 진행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예, 저희 들어봅시다 팀 같은 경우, 경우에는 그때그때 우리가 하고 싶은 아이템을 정해요. 뭐 드라마를 통한 사회 뭐 비판이라든가 사회 읽기, 저번에 견학을 갔다 온 거에 대해서 또 소감을 이야기한다든가 그런 뭐 소소한 얘기들을 많이 해요.
딱 제목에 맞네요. 들어봅수, 들어봅시다.
네, 네.
마을 가까이에 이런 방송국이 있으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방송국을 만들려고 하면 비용도 많이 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비용보다는 우선 그러니까 일단 저희들이 마을 방송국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조그마한 녹음 장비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우연한 기회에 이 공간이 생겼어요.
네. 예, 예.
이 공간이 희망정류소라는 공간인데, 그러니까 주민분이 이 공간을 어, 사 년간 무상으로 좀 기부를 해주셨고, 네, 어, 실제로 동래구에 이런 문화 공간이 많이는 없어요.
아, 네네. 네. 어, 좋은 일이네요.
그래서 이 공간이 생기면서 동래구에서 무슨 역할을 하면 좋을까 이런 아이디어를 좀 모을 때 저희들이 좀 마을 방송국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들을 했었고, 처음에는 이 녹음 장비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 공간에서 이렇게 스튜디오를 좀 구해서 갖춰주셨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좀 돈을 모아서 네, 이 방송 장비를 좀 마련하게 됐습니다.
네. 음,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저희들이 지금 삼 년 차거든요.
어, 음,
유지하기 위해서 각종 공모 사업에 도전을 해서 좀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네. 아, 정말 애를 많이 쓰신다, 그죠?
네.
어.
<laughs>
그러면 마을에서 이렇게 방송국 운영한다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네네.
네. 마을 방송국을 이렇게 처음에 해야 되겠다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처음에는 정말 슬리퍼 끌고 편하게 와서 좀 자기 이야기를 하고 가는 그런 편안한 방송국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고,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 음, 네.
그리고 이곳에 와가지고는 어, 정말 자기가 사는 이야기, 그리고 마을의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특히 이제 이런 제작 교육이나 마을 축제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저희들이 이제 공개 방송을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마을 방송국이 있다라는 걸 좀 알리고 있어요.
아, 네.
어, 아직까지 마을 방송국에 대해서 잘 모르세요.
음, 네, 맞아요.
네.
저도 동래구 사는데 오늘 처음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쵸.
예.
근데 여기 한번 와서 경험을 해보시면, 아, 이곳이 너무 좋다라는 걸 아시고 계속 이어서 좀 저희들과 함께 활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도 좀 아, 알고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네네. 그러니까 그냥 방송 녹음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저런 그 프로그램이나 행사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네요.
네네. 네, 제가 일 벌리기 좋아한다고 <laughs> 말했잖아요.
네네. 네네. 네.
작년에도, 작년에 이제 집중적으로 하반기에 했던 일들이 마을 기록단, 그리고 뭐 달팽이 사진관, 라디오 페스티벌 가까이에 그 여기 수안 인정시장과 동래시장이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네.
동래시장 같은 경우는 사실 백 년 된 시장이거든요.
백 년 넘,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어, 인터뷰를 하고 글로 녹여서 저기 책자를 하나 만들었어요.
음. 음,
그런 활동도 하고, 어, 마을을 다 다니면서 사진 촬영을 하고 해서 전시회를 좀 열었죠.
음, 음, 음,
그리고 단독으로 라디오 페스티벌을 해봤었는데 그때 우리 선생님 참여하셨죠.
아, 네, 네,
네네.
네, 라디오 페스티벌을 했었는데 한 세 시간 정도 어, 축제처럼
네, 네.
오.
이렇게 지역에서 해봤습니다.
아, 설명 들으면 들을수록 진짜 마- 일을 많이 하시네요. 워커홀릭이신가 봐요.
<laughs> 아, 맞습니다.
일하는 걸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부인하는 부인입니다.
맞죠? 음.
이렇게 방송 외에도 다른 일을 많이 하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사실 제가 동래구에서 이십오 년 넘게 살았거든요.
네.
그런데 이 지역을 잘 몰라요. 어, 저도 이 방송국을 하면서 지역 주민들도 만나고 이 지역도 알아, 하나하나 알아간다라는 생각이 들고 비슷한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더라고요.
음. 어, 예.
예, 좀 같이 좀 동네를 바라보자.
네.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이 너무 재미있어서 되도록이면 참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네.
사실 늦둥이가 하나 있어요. 초등학교 다니는데 그 아이를 데리고 다니면 그런 체험 활동하는 것들을 너무 재미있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시간 되면 만들어서라도 예, 활동에 참여하도록 할, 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방송도 하면서 주민 공동체 활동을 하는 거다. 제가 들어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주민들 만나서 활동하는 게 사실은 재밌지만 또 어려운 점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어려운 점은 제가 주민들과 어, 많이 만나지 못한다라는 게 어려운 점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어떻게 만날까?
아, 일을 너무 많이 하셔서 그런가?
예, 그래서 더 많은 사람과 만나야 되는데 어떤 방식으로 만나야 될까라는 게 제일 고민이고요.
아, 네. 음,
저희가 지역을 잘 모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고 어, 이렇게 교류를 해야 지역 공동체가 활성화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래서 제일 어려운 점은 그거죠.
네.
만나고 하는 방법들을 계속 찾아야 된다라는 점.
음, 더 많은 주민들을 만나는 거.
네네.
아.
그래서 저는 방송이라는 게 지역 공동체가 활성화돼야 방송도 따라 성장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 실제로 이 마을 방송국 활동에 참가하고 계시는 주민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봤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이제 운전하면서도 한 번씩 이제 듣게 되는 게 라디오였는데, 아, 만드는 현장에서 내가 있게 되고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나도 모르게 자꾸 참여하게 <laughs> 되더라고요.
라디오 수업도 듣고 유튜브 제작하는 것도 듣고 몰랐던 걸 하나하나 알고 또 여러 사람을 만나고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수완 인정시장에 있는 희망정류소가 있는데 거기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렇게 참여를 하면은 우리가 몰랐던 걸 좋은 걸 많이 가르쳐 주니까 많이 와가지고 또 새로운 세상을 또 구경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앞으로 또 계획은 어떠신지 또 궁금하네요.
우리 마을 주민들이 우리 여기 수민동락을 만만한 라디오로 생각하고 아무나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저는 그 마을 방송국이 정말 마을 사람들을 만나는 그런 창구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요.
음.
또 미디어로 소통하는 다양한 방식들을 경험하면서 개인이 성장할 수 있고, 그래서 마을에서 좀 자기 역할을 찾는 모습, 마을에서 꿈꾸는 일들이 좀 그런 겁니다.
음. 오늘 동래FM 얼쑤팀을 만나보니까 라-, 마을 라디오가 단순한 팟캐스트 방송이 아니라 마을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얘기 많이 들었고요. 오늘 출연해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명도가 간다 영도입니다. 오늘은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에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강제징용된 노동자들이 생활했던 숙소인데요. 아, 아, 노동자들이 어, 힘들게 고통을 받으면서 하루하루 살아갔을 것 같은 상상을 하게끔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동안에도 가슴이 좀 아프네요. 여기는 일제시대 때 있었던 상황인데요. 제가 잠시 들렸다 오는데도 위험하고 섬뜩한 기분이 드네요. 저때 탄광 안에 계셨던 인물은 기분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섬뜩섬뜩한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곳은 일제강점기 시대 때의 위안소입니다. 정말 그때 시대를 지금 잠시, 잠시 동안 생각해도 아픈 과거사이고, 이 아픈 제가 하루빨리 풀릴 수 있는 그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다리 하나가 있습니다. 이곳은 일본과의 칠십 년 동안의 한을 고의로 형상을 둔 곳인데요. 정말 가슴이 찡한 게 저걸 가만히 보고 있으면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저 한이 이제는 풀려야겠죠? 그런 희망을 품고 저 다리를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귀하게 터널 쪽을 갈 건데요. 강제동원의 피해자들의 기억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지금 보고 계시는 분은 천구백이십사 년생이신 김기상 어르신이십니다. 이분은 강제노동을 하셨던 분이에요. 가만히 보고 있으면 정확한 현장을 기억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좀 처참하네요. 이분 목소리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너희들은 지금부터 제주도로 힙계하게 한다. 힙계하기라는 것은 간다. 그래서 죽을지 살지는 이제 모르지만은 한 번 이제 그 비, 비행기가 이제 그, 거시기 쳐버리면 죽을 걸 각오를 해야지. 그렇게 죽을 각오를 하고 아주 갔어요. 그죠? 바닷가에다가 무엇을 한 거니? 바닷가에서 이렇게 거시기를 쳐요. 저 펜덜 맨그라 바닷가시다. 그래갖고 그리 바이아스라고 상륙정이 들어가는 구를 맨 제주도.
아, 제가 오늘 여기에 와가지고 전시를 다 보지 못했는데 참 아쉽네요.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전시 시간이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니까 그 시간에 꼭 오세요. 일제강제징용 역사가 부산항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강제징용된 사람들의 육십 퍼센트가 부산 사람이라고 하네요. 총점을 드리겠습니다. 총점은 열다섯 개 중에 세 개 드리겠습니다. 더 좋았던 점은 이때까지 생각을 해보지 못했던 부분을 전시를 통해서 아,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나빴던 점은 아, 여기가 지하철 엄청 멀어가지고 휠체어 타고 오기는 굉장히 힘든 곳이었습니다. 오늘 방은 끝!
사업을 하시다가 법을 몰라 악덕 사장이 되셨다고요?
일은 많이 한 것 같은데 돈은 제대로 받고 있는 건지 의심이 드신다고요?
아리까리한 노동법 알기 쉽게 읽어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노동법 읽어주는 노동자 민주노총 부산본부의 본부상담소의 추승진 상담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그러면 오늘은 여름 특집을 맞이해서 많은 분들 여름 휴가 기다리실 텐데요. 여름 휴가에 관한 질문 준비해 봤습니다. 예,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직원 삼십 명이 조금 넘는 제조업체 직원입니다. 저희 회사는 재작년까지 여름 휴가를 오 일을 줬는데요. 작년에는 회사 사정이 어렵다고 삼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연차를 사용해서 여름 휴가를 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요. 사실 연차는 노동자가 급할 때 쓸 수 있어야 되는데 미리 얘기도 하지 않고 이렇게 갑자기 연차 휴가를 사용해서 여름 휴가를 가라고 하니까 저희가 불만이 좀 많았습니다. 혹시 이러다가 나중에 명절이나 공휴일도 전부 연차를 쓰게 할까 봐 걱정도 됩니다. 노동자가 회사가 쓰라는 대로 연차를 쓸 수밖에 없는데 노동자가 연차, 본인의 연차 휴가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
음,
예, 오늘의 사연은 이렇게 연차 휴가로 여름 휴가를 쓰는 게 맞는지 여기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네네. 그 문의 주신 노동자분 말씀대로 연차라는 개념은 이제 노동자가 원하는 시기에 아, 그대로 시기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권리가 맞습니다.
네. 네. 네.
그게 이제 근로기준법 육십 조 오 항에 보면 연차, 네네네.
육십 조 오 항.
연차 휴가는 근로자가 청구한 시기에 줘야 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예, 역시. 네, 네.
근데 이제 단서조항으로 만약 사업 운영에 막대한 지장이 발생한다면 그 시기를 이제 좀 변경할 수도 있다. 이런 조항은 있습니다.
어, 일단 이 사연에서 보자면 일단 여름 휴가를 이제 연차에서 쓰라고 회사에서 얘기를 하니까 이분들이 좀 불안한 마음, 그다음에 손해보는 마음이 생긴 거 하나, 그다음에 이러다가 앞으로 명절이나 다른 휴일도 혹시 연차 쓰라고 할까 봐 너무 걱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예, 이게 진짜로 이렇게 될 수 있는 건가요?
뭐 사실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예, 왜냐면 이제 법이나 노동부에서 이 통상 여름 휴가를 사업에 막대한 지장을 주는 시기라고 보지는 않아요.
네.
네, 그러, 그렇기 때문에 네네네.
맞죠. 다 쉬니까 맞죠. 예.
그래서 다른 날 연차를 못 쓰게 하고 여, 여름 휴가 때 연차를 강제로 쓰게 하는 게 적법하다라고 이렇게 보지를 않는 거죠. 예, 오히려 지금 이 사례 주신 분 회사는 다른 부분에서 이제 법을 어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회사는 이전에 여름 휴가를 유급으로 줬다라는 거죠.
네, 네. 예, 맞아요.
예, 줬는데 네네, 줄이고 그 다음에는 무급으로 주면서 연차로 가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연차휴가 별도로 또 줬는데. 네.
이제 이 무급으로 유급에서 유급, 무급으로 바뀌는 부분에서 위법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다.
예.
얘기죠.
아, 그럼 옛날에 유급으로 주던 휴가를 무급으로 바꾸면 이게 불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네, 네, 네.
어, 그럼 왜 그런 건지.
어, 보통은 이제 회사에서는 뭐 당연히 회사 어려우면 유급이었다고 무급으로 돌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네. 네.
생각해 보면.
네, 네.
근데 이게 어, 사실 동등한 관계에서는 올바른 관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 관계가 이제 왜 나와 저 사람이 동등하다면 일반적으로 내가 어떤 사정 때문에 약속을 이행하지 못하게 된다면 상대방에게 해설하고 동의를 얻는 게 상식적인 거죠.
네. 네.
근데 어, 회사가 그냥 단지 어렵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통보하듯이 유급에서 무급으로 바꾼다는 거는 이게 노동자를 동등하게 보지 않고 그 권리를 무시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네네. 음. 음.
그래서 노동자의 근로조건이 이렇게 해서 후퇴해버린 상황에서는 이제 노동법에서는 노동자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음. 네. 음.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노동자의 권리를 무시했을 만한 정당한 사유와 절차를 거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음.
이걸 보면 이제 근로기준법에 보면 구십사 조 일 항에 네네네.
아, 구십사 조 일 항. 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취업규칙을 부분, 취업규칙이 이제 노동 관행이나 그런 회사 내 절차를 한 게 취업규칙인데요.
예. 예, 예.
그 취업규칙에서 노동자의 불리하게 변경을 하면 무조건 동의를 받아야 된다.
네.
이렇게 됐어요.
아, 아, 아.
이것도 서면으로 동의를 받도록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노동자한테 불리하면, 불리하도록 근로조건이 바뀌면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미리 사전에 허락을 안 받았기 때문에 이게 위법이 될 수 있다 이런 거죠.
네. 그렇죠. 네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회사처럼 이렇게 하지 않고 원래 여름 휴가를 무급으로 주던 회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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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회사 같은 경우는 그러면 그날 강제로 연차를 써서 여름 휴가 가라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럼 되는 건가요?
네. 음. 아, 그건 또 아닙니다. 이게 여름 휴가 문제를 이제 유급이나 무급을 떠나서 연차, 노동자 연차를 강제로 쓰게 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 정당화될 수가 없어요.
네네. 아, 강제로 휴가 쓰기는 안 되네요.
예. 네네.
음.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연차는 노동자가 원하는 시기에 쓰도록 법적으로 강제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사실, 근데 하지만 사실 법적으로 이렇게 규제를 한다고 해도 현실에서는 노동자가 회사가 어려우니까 연차 써라. 이거를 거부할 수가 없어요.
네, 맞아요.
예, 자유로울 수 없다는 거죠.
음.
그래서 회사들은 이 점을 좀 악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름 휴가 시즌을 맞이해서 저희가 여름 휴가와 관련해서 연차 강제 사용에 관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 코너의 특성상 짧은 시간에 전달을 해드리는 정보다 보니까 충분히 궁금증을 풀지 못하셨을 텐데요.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아래 주소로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승진 선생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시민의, 부산 시민에 의한, 부산 시민을 위한 방송은 계속됩니다. 부산 탐구생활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